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번 좋은 사이트를 한번 소개시켜드린 동시에 몹 유형과 그 상성과의 관계를, 그러니까 데미지 상성, 어떤 무기로 더 효과적으로 어떤 몹에게 더 많은 데미지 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찾아봤는데요. 여기 보시면 레임즈 게임이라는 사이트, 제가 바로 읽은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사이트에 보시면 유용한 정보가 많은데, 일단 지금 말씀드릴 피해 유형과 몹의 상성관계 보면은 일단 몹이 네 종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정리가 잘 돼 있는데, 이 로스트라 그래서 유령과 이제 언데드 계열, 몸 주변에 푸른색 오라를 가집니다. 아주 많이 보이시죠? 초반 지역에 많죠, 이 해골들. 그게 바로 로스트 이 계열 몹인데 그렇게 있고, 유령과 언데드들. 그 다음에 이거 Angry Earth, 몸 주변에 초록색 오라, 이거 한 20렙 중반이나 만날 수 있는 애들이죠. 이런 나무 종족같이 생긴 애들, 녹색 오라를 가지는 애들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Ancient, 얘네도 초반에 보이시죠? 이렇게 보면은 이 고대인들이라고 해서 보라색 오라 가진 애들. 얘 헷갈릴 수 있는데 이 같은 이거 뼈다구들인데 이 뭐야 푸른색 애들은 로스트 계열이고 보라색 애들은 Ancient 계열입니다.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Corrupted, 타락한 자들, 붉은색 오라. 이거 보면 이 그 맵에 이벤트 같이 이제 빨간 해골 마크 뜨잖아요. 그러면서 막 그런 타락된 지대 생기면서 그 붉은 그 불기둥에 쌓인 애들 있죠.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몹 타입이 있다는 거하고, 얘네들한테 어떤 무기가 어떤 속성이 효과적인가를 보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표로 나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뭐 마법사니까 냉기하고 불을 사용하잖아요. 그러면 저도 사용해 보면은 이 로스트 계열 유령이나 언데드 이 파란색 애들한테는 잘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데미지 이 마크 뜨는 게, 이거 스코어 뜨는 게 보면은 노란색으로 떠요. 그러면서 화살표 위로 갑니다. 그거는 얘네한테 이제 강점이 있다는 거죠. 이 냉기가.
그리고 이제 약한 애들은 그 corrupted 애들, 타락한 애들한테는 이게 파란색 데미지 게이지가 뜹니다. 그건 보면 이제 이게 안 좋다는 거죠. 데미지가 경감돼서 들어간다는 거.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내가 마법사가 경우에 냉기와 불을 들고 있다면은 무기를 바꿔서 이런 애들한테는 이제 fire staff를 사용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뭐 이건 플러스도 없고 마이너스도 없는 그런 데미지지만 하여튼 이거보다 냉기보다는 잘 들어가니까 그런 식으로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할 때는 그 활하고 저번에 뭐 closed beta에도 활하고 만약에 도끼를, 손도끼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예를 들어 활하고 손도끼를 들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보면은 활은 이 찌르기 계열인데 활은 동물들한테 강점이 있습니다. 근데 언데드들이나 이런 뭐 Angrious 같은 애들한테는 약하잖아요, 활이. 그러니까 요럴 때는 이제 활을 바꿔서 이제 손도끼로 바꿔서 이제 사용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유불리에 맞춰서 자기 무기 세팅을 바꿔주면서 사용해야지 더 효율적으로 몹을 상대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쭉 보면은 검 손도끼는 이 Angrious 이 녹색 애들한테 강점이 있고 고대인들한테는 약점이 있다. 이 Angrious 애들 상대할 때는 검과 손도끼가 유리하겠죠. 여기 보면은 검과 활, rapier는 동물들한테 강한데 이런 유령 계열이나 뭐 이런 녹색 계열 애들한테는 약하다. 이거 뭐 창, 뭐 warhammer, great axe는 유령이나 언데드한테 강하고 이거는 두 개나 있네요. 창, warhammer하고 great axe가 두 종류에나 강점이 있네. 이거는 고대인들한테 하는데 약한 애, 타락한 애들한테는 약하고. 그렇구나. 이건 처음 알았네. 두 종류. 이게 두 종류가 되는 게 두 개네. 자연 계열, 이게 자연 계열이 이제 저거죠. 라이프 스태프겠죠. 이게 요것도 이제 두 종류가 한테 강하네요. 이거 약점이 없고, 이거는 힐러가 되는 라이프 스태프는 타락하던 자들하고 이제 유령 언데드한테 강점이 있고 약점은 없고, 라이프 스태프 요거는 아까 말씀드리고, 이렇게 몹 유형에 따라서 맞는 효율적인 무기들이 따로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